그런데 우리가 여기까지는 해부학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이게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요. 여기가 척추, 여기가 이제 흉골입니다. sternum입니다. 그러면 갈비뼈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얘네들이 딱 위치에 있는 포지션에서 변화가 됩니다. 여긴 뒤고 여긴 앞이죠. 그래서 이렇게 갈비뼈가 이동을 하면 순간적으로 각도가 변하는 시점이 있어요. 그쵸? 이 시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가 영이면 여기에요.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백이십 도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보시면 external intercostalis muscle은 inspiration, 호흡을 들여 마실 때 활성화된다라는 것은 아까 여기서 이야기 드렸어요. 근데 어느 순간 여기에 있는 외늑간근은 여기에 있는 외늑간근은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까지는 여기 구십 도까지 이렇게 구십 도까지는 여기에 있는 외늑간근은 호흡을 들여 마실 때 근육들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각도가 순간적으로 여기에서 순간적으로 탁 변하는 이 시점, 그쵸? 이 시점 백이십 도 여기 시점에서 앞으로 오는 이 외늑간근들은 보세요. expiration, 호기 때 활성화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단순히 알고 있었던 외늑간근은 흡기, 내늑간근은 호기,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내늑간근은 아래에서는, 즉 여기 뒤에 있는 내늑간근은 호기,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구조적으로. 근데 백이십 도 지나는 여기 각도가 순간적으로 변하는 이 시점에서는 흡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흡기에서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external인가, 호기에서 문제가 되면 무조건 internal인가? 아닙니다. 유기적으로 나가는 겁니다. 유기적으로. 그래서 보시면 보세요. external intercostalis, 돌살이 뒤에 있는 아까 이야기한 이 방향 A 부분, 그쵸? ventral 앞쪽이죠. ventral 여기 앞쪽, 그쵸? 갈, 갈비뼈 앞쪽. 그랬을 때 돌살은 이게 무엇이냐면 그 압력인데요. 그 기도 개방 압력이라고 해서 후 내뱉는 그 압력을 체크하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일수록 호기, 후 내뱉는 것, 그 다음에 마이너스일수록 흡기, 들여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dorsal 쪽은 흡기, 그 다음에 ventral 앞쪽은 호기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internal intercostalis는 dorsal, 마찬가지로 dorsal, 내늑간근은 호기, 후 내뱉을 때 얘네들이 쓰이다가 점점 앞으로, parasternal은 더 앞입니다. 그쵸? 더 앞으로 왔을 때 이제 흡기로 돌아서는 역할을 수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외늑간근, 내늑간근은 유기적으로 호흡을 관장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쓰이는 근육, 여기에서 쓰이는 근육이 모두 다르게 수축하고 다르게 영향을 받는다. 그러니까 외늑간근, 내늑간근을 너무 우리가 구분 지을 필요는 없고 결국에 호흡의 흡기와 호기를 모두 관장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그래서 이거는 A는 외늑간근의 dorsal, 그리고 B는 외늑간근의 external, 그쵸? 외늑간근 앞쪽, ventral이니까. 그랬을 때 호흡을 들여 마시고 후 내쉬는 이 과정에서 들여 마실 때 쓰이고 내쉴 때 안 쓰이고, 다시 들여 마실 때 쓰이고 내쉴 때 안 쓰이고, 그쵸? 이렇게 평상시 호흡을 했을 때 A에서 특히 dorsal 뒤에 있는 외늑간근은 평상시에 호흡을 들여 마실 때 쓰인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후 할 때도 흡기에서 후, 그쵸? 할 때도 ventral 같은 경우에는 후 호기할 때, 그쵸? 후 할 때 쓰인다고 했어요. 그러면 어 그러면 이 ventral에 있는 external intercostalis는 그러면 후 할 때 여기가 후잖아요. 그쵸? 여기가 숨을 들여 마시는 거고, 그랬을 때 숨을 들여 마실 때 안 쓰이지만 후 내쉴 때 쓰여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 이유는 얘네들의 동작보다 얘네들의 동작이 훨씬 더 많이 크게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해요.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일부러 호흡을 크게 들여 마셨다가, 그쵸? 후 내쉬는 이 시점, 그쵸? 이 시점에서 순간적으로 근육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후 내뱉는 과정, 즉 호기에서는 강제 호기, 강하게 강제 호기를 했을 때 외늑간근의 앞쪽이 활성화되지만, 근데 평상시 호흡에서는 호기할 때 얘네들이 많이 쓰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평상시 호흡에서 뒤에 있는 외늑간근은 평상시 호흡에서도 흡기, 즉 숨을 들여 마시는 과정에서 쓰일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외늑간근 같은 경우에는 숨을 크게 들여 마시거나 작게, 마, 작게 들여 마시거나 상관없이 외늑간근 중 dorsal 뒤에 있는 근육은 다 쓰이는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실 때. 그런데 앞쪽에 있는 외늑간근은 평상시 호흡을 할 때 호기한다고 해서 잘 쓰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모멘트라고 해서 얘네들이 활성화되는 모멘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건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제가 좀 스킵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지만, 그렇지만 호기를 강하게 할 때 여러분 보세요. 호기를 강하게 할 때 어떨까요? 그만큼 ventral에 있는 앞쪽에 있는 외늑간근이 강하게 수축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늑간근을 트레이닝하거나 갈비뼈의 수축, 이완을 크게 도모해서 호흡을 관장하고 싶다. 더 호흡 운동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들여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쉴 때 강하게 내쉬게 하는 그러한 트레이닝이 외늑간근의 앞쪽까지 티칭과 트레이닝을 전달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호기를 강하게 할 때 해서 늑간근을 활성화시키자 라는 이런 key point, insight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어렵죠? 여러분, 최대한 제가 쉽게 심플하게 공유 드렸지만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한 번 더 복습하시면 됩니다. 우리 머무타운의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이십사 시간 칠, 칠 일 모두 들어오실 수 있다. 그렇죠? 한 달 동안 매일 들어오실 수 있다. 계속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꼭 복습을 한 번 더 해보셔서 우리가 외늑간근, 내늑간근이 어떤 기능과 어떤 해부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